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영과 육의 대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육에 속한 사람, 십오 절에 신령한 사람 등의 표현이 나오고 그 둘은 전혀 다른 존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육에 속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나오는 표현을 빌리면 세상의 영을 받은 사람, 사람의 지혜로 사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지혜를 거부하고 하나님 없이 사는 세상의 원리를 충실히 따르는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자기 욕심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권력이든 재물이든 자기 능력이든 하나님 아닌 다른 어떤 것의 힘을 신뢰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럼 신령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표현을 빌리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성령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알고 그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기에 그분처럼 삽니다. 모든 생명을 사랑하기에 희생도 마다하지 않는 십자가의 삶 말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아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은 대부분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삶이 훌륭한 삶이라고 동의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내 삶이 진짜 그런 삶이 되기를 바라고 있는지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삶을 인정하고 박수 쳐줄 충분한 용의는 있지만 나는 육신에 속한 삶이 좋아서 그것을 지향하고 있다면 우리는 실상 육신에 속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 그리스도의 마음에 깊이 접속된 사람이 될 수 있길, 그 마음으로 생의 모든 순간을 살아내고 만나는 모든 이들을 대하는 거룩하고 신령한 사람이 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셔서 그 마음으로 생의 모든 순간을 만나는 모든 이웃들을 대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